네, 안녕하세요. 힙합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파 14를, 아니, 피파 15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며칠 전에 깔아가지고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그래서 새내기로 맞춰놨고 일단 플레이 가보죠. 피파 14! 아니, 피파 15. 옛날에 피파 14 해가지고 아마추어네? 괜찮아요. 아마추어도 이길 수 있어요. 일단은 해보도록 하죠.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 후반에 가고 싶은데. 저는 일단 돌격입니다. 뺏겼죠? 나이스. 렉이 좀 먹는 것 같지만, 어씨, 렉 봐. 진짜 잠시만요. 렉이 너무 많이 먹네요. 제가 편집 좀, 잠만 이거. 잠만 멈출게요. 네, 렉이 먹어서 지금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 진짜 렉 많이 먹어요. 아, 짜증나. 아, 벌써 2분쯤 됐네. 아. 네, 제가 일부러 이거 소리 꺼놨어요. 신경 쓰여서. 시즌으로 들어가서 가보죠. 네, 아마추어니까 괜찮아. 이대로 가죠. 아, 됐다. 이제 렉 그렇게 먹진 않네요. 안 먹어, 안 먹어. 아씨, 너무 잘해. 내가 못하는 거였구나. 그래. 아, 렉 봐. 아, 짜증나, 씨. 아, 왜 렉 먹는데. 슛. 제발 공아 나가라. 아, 진짜, 씨. 코너킥 좋은데. 제가 축구 게임은 못해도 축구는 잘합니다. 아마도.
가죠, 가죠, 가죠. 갑니다. 아, 너무 느려서 패스도 느려, 씨. 간다, 타. 코너킥입니다. 나이스 코너킥. 예. 좀 이따가 스페셜 솔저도 올릴 거니까 많이 봐주세요. 슛 가나요? 나갔다, 나갔다. 아, 나이스 코너킥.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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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하, 진짜 짜증나네. 이 영상은 그냥 짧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렉이 너무 많이 오고. 아씨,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 제가 지금 비계 쳤어요. 아, 옵사이드 짜증나. 차라리 없었으면. 보세요, 렉 봤죠? 엄청 느리게 가는 거. 달리기 눌렀는데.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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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짜증나. 아, 쟤는 뭐 이렇게 골키퍼를 잘해. 제발 좀 가라. 씨. 아, 가라고. 맞아, 이거 렉 먹는 것 봐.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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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지금 대기 시간 없어요. 아, 짜증나. 그냥 이 판 끝낼까요? 다른 판 할까요? 2주에 주의 팀? 좀. 네, 그러도록 하죠. 종료. 예, 패배해도 돼요. 아, 짜증나. 아, 피파, 씨. 아, 나 엄청 못해. 아니. 렉도 먹지만, 네, 빠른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새내기니까 뭐. 간지나게 빨간색. 저쪽 팀이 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질 거예요. 져야 돼요. 이겨야 돼요. 맞아, 우리. 아, 자, 간지난다. 씨, 빨간색. 네, 갑니다. 렉 안 먹어요, 잘은. 간다. 네, 초보자예요. 저놈을 잡게라. 슈.
네, 공 잡았고 패스 주고 슛 가면은 골이죠. 나이스! 골입니다. 네, 제가 그렇게 많이 진 적은 없어요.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 게임도 꽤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파울임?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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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달려, 패스. 아, 아. 자. 갑니다. 사이로 갑니다. 슛! 골인! 나이스! 골이에요! 두 번째 연속으로 골인이에요. 예! 너무 호들갑 떠는 것 같지만 이 게임 한 번씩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저놈을 잡아라. 절대 골 안 먹히기로 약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대 골 안 먹힐 거예요. 개인 플레이 가자. 슈퍼미씨. 제가 진짜 이 게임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아, 왜 잡아? 저따 던져 왜? 그냥 차버리지. 나이스 잡았다. 아, 자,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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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난이도 드리블. 아, 다리 알까기 할 수 있었는데, 아. 그래도 공은 안 뺏겼어. 괜찮아요. 2대 0으로 이길 수 있어요. 그냥 시간을 끌자. 잠만. 나이스, 됐어. 됐습니다. 제가 이번 주 토요일날 축구화를 사러 갑니다. 그래가지고 축구화 리뷰도 찍을게요. 오늘은 영상 2개 찍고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사정 때문에.
보세요. 골이에요. 나이스. 한번 보도록 하죠. 그냥 넘어가죠. 아, 짜증나. 저놈을 잡아라. 저놈도 잡아라. 공을 잡아라. 나이스, 잡았어. 갑시다, 이제. 말 안 할게요, 이제. 아, 힘들고 막. 힘들어서 슛! 골. 이게 4대0, 뭐, 4대0으로 이길 수 있을 거예요. 한 점도 먹히면 안 돼. 네, 고난이도 드리블을 했어요. 아, 기분 좋아. 슛! 아, 너무 셌나? 아, 진짜. 스루 패스. 간다, 스루 패스. 간다, 아, 자, 간다, 간다, 슛! 슛! 보세요. 한 점도 안 먹힐 거예요, 저는. 5대0. 아, 나이스, 좋아. 아, 너무 좋다. 제가 아마도 나이키 거 축구화 살 거예요. 오, 오. 월드 클래스 대박인데? 저는 월드 클래스 안 해요. 새내기지. 새내기가 가장 쉽지. 저놈을 잡지. 근데 여기에는 바르셀로나가 없고 스페인이 있어요. 스페인. 스페인의 국기 있잖아요. 그거. 근데 저는 그거 골랐어요. 스페인. 뭐지? 뭘 골랐지 내가? 슛! 가나요? 아, 코너킥이었으면 우리한테 이득이었을 텐데. 슛. 오, 패스. 저 내 볼이야. 저 내 볼이야. 간다. 아, 짜짜짜짜짜짜짜짜 슛. 가나요? 또 골입니다. 아쉽다. 너무 쉬워요. 눈 왜 엎어져 있냐? 리액션 쩔구요. 아, 진짜. 아, 짜증난다. 6대 0이었어. 아, 몰랐어요. 끝났습니다. 도전과제 장기매제 맹공격. 네. 벌써 12분이나 됐으니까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힙합보이였고요. 바이바이.